아, 나 숙제를 못하겠다. 숙제 때문에 책 읽어야 하는데 책이 너무 슬퍼서 생각이 많아졌다. 뭐 헛소리 집어치우고 열심히 하라고. 나도 바쁜데 책이 슬픈 걸 어떡해?
몰라, 몰라. 안 해, 안 해. 그냥 나가서 놀아야지. 아, 그래도 내가 우리 반 모범생인데 숙제는 해가야겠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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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내가 그걸 왜 해?
벌써 숙제를 다 해버렸군. 심심하니까 다른 애들 숙제도 도와줘야겠다.
숙제를 해야 내가 선생님을 존중한다는 것을 아시겠지? 일단 하는 게 결과적으로 더 나은 일일 거야.